안녕하십니까, 이상진입니다. 저는 오늘 배, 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은 퇴직했지만 전에 선박 설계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몰랐던 선박 공간에 대해서 영화를 통해서 선박 공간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룰 영화는요, 이천육 년에 개봉한 영화 포세이돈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원작 포세이돈 어드벤처의 리메이크작입니다. 바다 위의 리조트 포세이돈호는 부유층들만 이용할 정도로 초호화 크루즈선입니다. 그 안에서는 새해를 맞이해서 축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갑작스런 기상악화로 거대한 해일을 만나게 됩니다. 그 결과 포세이돈은 백팔십 도로 뒤집어지게 됩니다. 그 안에서 갇힌 승객들은 세상이 완전히 뒤집어져 버린 대략 난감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구조를 기다리자는 대부분의 승객들과는 달리 주인공들은 배에 물이 차오를 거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승객들이 있던 공간은 엔터테인먼트 구역으로 어, 객실과 레스토랑, 극장, 카지노 등 승객들이 주로 머물며 즐기는 공간입니다. 위로 올라가기로 한 승객들은 어둡고 좁은 공간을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곳은 사실 외부 공기와 내부 공기가 서로 순환되도록 만들어진 vent duct라는 공기가 다니는 환풍구입니다. Vent duct를 지나 아래에 다다른 주인공들은 불길에 휩싸인 엔진룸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엔진룸은 선박의 심장인 엔진과 발전기, 연료 탱크 등 수많은 탱크들이 위치한 곳입니다. 불길을 뚫고 해치를 열자 바닷물이 가득한 공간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공간은 해수 ballast tank라는 곳입니다. 해수 ballast tank는 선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화물과 승객의 무게에 따라 바닷물의 양을 조절함으로써 선박이 물에 잠기는 높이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주인공들은 바닷물이 가득한 이 공간을 잠수를 통해 선박의 앞부분에 있는 프로펠러가 있는 이 공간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 공간은 bow thruster tunnel이라는 공간입니다. 주인공들은 이, 마침내 이 공간으로 탈출하게 되는데요. Bow thruster tunnel은 선박의 앞부분에서 좌우 균형을 잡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배가 뒤집어져 있어서 많이 어지러우셨죠? 그래서 제가 바로 세워 보겠습니다.
어, 주인공들은 엔터테인먼트 구역에서 vent duct라는 좁은 환풍구를 통해 그 아래에 있는 엔진룸으로 이동합니다. 불길에 쌓인 엔진룸을 뚫고 해치를 열자 바닷물이 가득한 해수 ballast 탱크를, 탱크가 나옵니다. 해수 ballast 탱크를 잠수를 통해 선박의 앞부분인 bow thruster로 이동해서 프로펠러가 있는 bow thruster 터널을 통해 마침내 탈출하게 됩니다. 휴, 주인공들이 탈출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죠. 저도 정말 숨막히는 순간이었답니다. 영화를 보면서. 어, 천구백칠십이 년 원작에서는 철판 두께가 얇은 선박의 뒷부분으로 이동해서 구조대가 철판을 뚫고 승객들을 구조했다고 하는데요. 원작과 리메이크작의 차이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선박 공간에 대한 깨알 지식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배를 볼 기회가 생기거나 아이들이 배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오늘 알려드린 깨알 지식이 떠오르신다면 저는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선박 공간에 대한 깨알 지식을 알려드린 이상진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